의상이 상당히 화려하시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앉아주세요.
왼쪽으로 한번 정면 한번 봐주시고 뭐 자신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일단 남들 대중 앞에 서는 사람으로서 거짓으로 응수하기보다는 저희들 참된 걸로 대중에게 다가서면 더 진실되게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뭐 저의 이야기를 남들에게 알려주면서 이렇게 저도 자신감을 많이 얻어서 예뻐져서 솔직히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거고, 이런 거를 사례자들이랑 도전자들한테 많이 이야기를 해드렸더니 더 많이 용기를 내시고 더 참여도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 용기라고까지 볼 게 아니고 그냥 친한 언니처럼 이렇게 다가섰더니 더 좋아하셔서, 사실 요즘 그렇잖아요. 거짓보다 진실된 사람이 더 대중들도 좋아하시니까 그런 걸로 다가갔습니다. <laughs> 더 욕심을 내보자면 사실 저도 여자고 예뻐지고 싶은 사람으로서 욕심은 끝이 없고요. <laughs> 아직도 뭐 변화? 아니 진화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직 멀었습니다. <laughs>
예.